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저는 한동훈이에 대해서 그만 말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만 말할 수 없게 만든 것도 한동훈 자신입니다. 이번 토론회를 통해서 한동훈이에 대해서 더 확신을 가지고 있게 되었고, 한동훈이는 더 이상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좋게 생각하고 아무리 한때 열렬히 지지했던 사람으로서 곱게 보려고 해도 인간 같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동훈이는 기본이 안 된 놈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한동훈이가 지금 분열을 해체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나오면은 왜 안 되는 겁니까? 지가 일 등 될 것 같다고. 저는 어쩌면 이재명이하고 한동훈이가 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선 후보자 결정하는 투표 선관위를 통해서 한대잖아요. 선관위에 이미 한동훈이로 세팅이 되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의심도 해봤습니다. 지금 한동훈이가 지지율이 엄청 오르고 있다고 하잖아요. 이게 처음부터 역선택입니다. 처음부터 국민의힘은 일 차 컷오프부터 백 퍼센트 국민 여론으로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당심 오십 퍼센트, 국민 오십 퍼센트. 이게 다 잘못이다 그겁니다. 지금 여론조사를 하는 데는 국민의힘밖에 없고 분명히 역선택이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동훈이가 어떻게 이십 퍼센트 넘게 나옵니까? 이거 자체가 역선택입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아니라고 선관위 니기가 다 밝히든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아줌마들도 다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같은 아줌마가 그렇게 생각했을 때 전문가들은 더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안 그러면 한동훈이가 왜 저렇게 펄펄 뛸까요? 한덕수 권한대행이 나온 것에 대해서. 그건 다시 분열을 해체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야 한동훈이 너 전라도에서 인물 좀 나오면 안 돼? 말 좀 해봐. 왜 안 되는 건데? 권한대행이 일주일 안에 짐 보따리 싸게 될 거라고. 니 그게 바로 분열이야. 이재명이도 보기 싫지만 한동훈이 너는 더 보기 싫어. 한때 열렬히 지지했던 사람으로서 그 이상으로 네가 보기 싫다 그 말이야. 저는 홍준표 의원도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홍준표 의원의 토론회 때 말을 들으면서 굉장히 우리가 몰랐던 부분들을 말했습니다. 대통령이 대통령직을 하기 싫어서 계엄을 선포했다고 하잖아요. 그 말 하니까 한동훈이가 그럼 계엄이 잘 됐다는 말입니까?
잘못한 거 아니에요? 위헌 아니에요? 이렇게 따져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당대표였으면 대통령이 계엄을 선언하지 않았어. 당대표와 대통령은 그런 사이야. 대통령이 왜 계엄을 선포하겠어? 내가 계엄을 선포하게 안 만들었다니까. 그 정도로 소통을 잘했다고. 그런데 당대표라는 것이 이렇게 깐족거리고 하니 대통령이 어떻게 대통령직을 해먹겠냐고. 야당은 야당대로 발목 잡고 저렇게 난리치고, 여당 당대표란 것이 저렇게 허구나 깐족거리고 엇나가고 어떻게 해먹을 수가 있겠냐. 저는 그 말 듣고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한동훈이 저 새끼가 정말로 저것밖에 안 됐구나. 이십 년 동안 지를 키워주고 돌봐줬는데 지가 법무부 장관 된 것이 사사로운 하사품이 아니었다나? 그거 사사로운 하사품이었어. 누가 봐도. 사십 대인 너를 법무부 장관 시킨 것 자체부터 사사로운 하사품이었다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너를 그렇게 아끼고 아꼈다 그 말이야. 누가 봐도 하사품이란 게 맞아. 근데 애 아니라고 우기는데 네가 그렇게 잘났어? 네가 그렇게 똑똑해? 한동훈이 같이 똑똑한 사람은 지천에 널렸습니다. 머리가 얼마나 잔머리를 잘 굴리는지 모르겠지만 의리도 없지 지혜도 없지. 아주머니 저보다도 더 못한 한동훈이가 대통령 한다고 나댄 거 보면 우습습니다. 보수를 살린다고 생각을 했다면 무조건 한덕수 권한대행하고 단일화를 해야 됩니다. 일주일도 안 돼서 보따리 싸게 될 거라고. 네 입에서 어떻게 그런 말이 나오지? 그것이 바로 분열입니다. 그것이 바로 전라도 폄하입니다. 왜 전라도 사람이 인물이 나오면 왜 안 된다고 말하냐고. 그게 한동훈이가 전라도를 생각하는 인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더 이상 한동훈이 꼬라지를 보고 싶지 않습니다. 국힘에 한동훈이가 얼마나 도움이 됩니까? 홍준표 후보가 그 말도 했습니다. 배신자라는 프레임이 쓰이면은 정치하기 힘들어. 한동훈 후보가 제일로 먼저 해야 될 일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찾아가서 잘못했다고 빌어. 그게 순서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빌어도 진심은 아닐 겁니다만은 한동훈이는 지가 뭘 잘못한지를 모릅니다. 계엄이 위헌이라고? 계엄이 잘못했다고? 계엄을 하게 만든 거 첫째 너야. 두 번째 이재명과 민주당. 계엄을 하게 만들었잖아. 계엄을 하게 유도를 했잖아. 그래놓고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을 네가 비난할 수가 있어. 말도 안 되는 짓입니다. 한동훈이는 더 이상 정치할 자격도 없습니다. 하고 싶으면 민주당에 가든지. 보수, 보수 그 입으로 말하지 말라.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